시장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격이 지속적으로 오른다라는 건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얼마나 오르느냐 볼게요.
네, 네. 네.
한국부동산원이 전국의 주택가격 동향을 조사를 했는데 수도권의 지난달 상승폭이요. 십삼 년 만에 가장 많이 뛰어올랐습니다.
네.
서울 지역만 봐도 일 년 내에 가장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는데 왜 이렇게 계속 오릅니까, 대표님?
금방 이제 수도권 지역 말씀하셨는데요.
네.
최근에 이제 집값 상승에 대한 동향을 한번 살펴보면 서울보다는 수도권 지역에 더 많이 올랐고요.
음. 그렇죠.
예, 그다음에 이제 서울 내에서도요.
네.
우리가 전통적으로 이제 선호도가 높았던 강남보다는 이 노도강 같은 좀 이제 중저가 아파트가 많이 몰려 있는 지역에 가격이 많이 올라, 올랐습니다.
음. 네. 음, 음.
예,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예, 수요자들이 좀 저가 아파트가 몰려 있는 지역으로 수요들이 많이 유입이 됐다라는 지금 얘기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이런 그 어떻게 보면 최근에 가격 상승이 많이 그 오른 이유 중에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예, 정책적인 실패죠.
네.
예, 그러니까는 수마 지금 뭐 스물다섯 번째, 스물여섯 번째 대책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집값이 계속 올랐던 거는 사실 이게 정책적인 실패에서 지금 기인을 한 거거든요.
음.
자, 거기에다가 지금 보면은 이제 서울 같은 경우가 지금 더욱더 지금 이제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공급이 없습니다.
네.
예, 지금 올해 같은 경우가 작년 대비해서 거의 반토막 났거든요. 그러니까 공급은 이제 계속 이제 좀 부족해질 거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이 집값 상승률뿐만 아니라 전세가 상승률도 상당히 높잖아요.
네.
예, 최근에 지금 몇 개월 만에 수도권 지역의 통계치를 보니까 일억 이상이 지금 오른 걸로 나, 나와 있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이 전세 시장은 상당히 좀 이제 불안해질 거라는 거죠. 자, 거기에다가 최근에 우리가 이 중저가 아파트 단지 위주로 가격이 많이 올랐던 이유는요.
음.
최근에 이제 대출 규제에 대한 완화가 기준선이 구억 원 이하였습니다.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저가 아파트가 몰려있는 지역으로 수요자들이 많이 유입이 되어서 이런 그 저가 아파트가 몰려있는 아까 서울 도심 내에서도 뭐 노도강이라던가 아니면 수도권 지역의 주택가격 상승률이 상당히 높게 나왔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자, 이런 요인들로 상승폭을 키워가면서 지금 집값은 계속해서 서울과 수도권을 중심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계절이 서서히 바뀌고 있습니다. 가을 하면 전통적인 이사철이기도 하고요.
예,
사실 대선을 또 앞두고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추가 규제는 쉽지 않을 거라고 또 많이들 보고 계시는데 그래서 지속적인 집값 상승이 계속해서 당분간 또 이어질 것이다.
그렇죠. 예, 예, 예,
이런 예측들이 많거든요.
예, 예.
동의하세요?
지금 현재 그 시장 상황을 한번 살펴보면요.
네.
아마 지금 우리 방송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좀 느끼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음.
예, 시장에 매물이 없습니다.
음.
예, 지금 뭐 매물 나와 있는 것들 보면 대부분의 이 아파트 단지들이 저층 물건밖에 없어요.
근데 매물은 없는데 신고가는 계속해서 네.
예, 가격은 계속 오르는 거죠. 자, 그렇게 우리가 이제 보통 보면 이렇게 매물이 없는 이유가 어떤 거냐면요.
음.
자, 일단은 집, 아, 집값은 많이 올랐죠. 예, 집값이 많이 오른 만큼 이제 매입을 하려는 수요는 줄어들었을 거 아닙니까?
네. 음.
아, 당연히. 예, 가격이 오른 만큼 이제 수요는 줄어드는 거잖아요.
네. 네.
자, 그런데 수요는 줄어들었는데 그거에 비해서 이런 세금적인 강화 부분이 많이 되니까 매도한 물건들이 시장에 안 나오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매도 물건들이 더 줄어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우리가 일반적인 시장이라는 거는 거래량을 수반을 해서 가격이 오르거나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올라가면 가격이 오르는 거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떨어지면 가격이 이제 떨어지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런데 지금 부동산 시장을 보면 거래량은 줄어들었는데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죠. 예, 바로 비정상적인 시장이죠.
음.
예. 자, 그런데 더 걱정된, 더 이제 걱정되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정책적으로 사실 실패한 게 맞, 맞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정책적인 변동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정책 자체가 일관성이 없다라는 거죠. 최근에 우리가 뭐 재건축 이 년 실거주 요건 백지화, 예, 이런 것들도 봐도 이 정책 자체가 일관성이 없다라는 거죠.
네.
자, 거기다가 이제 전세 시장은 앞으로 더욱더 지금 불안해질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하반기 시장은 더 지금보다 좀 더 어려워질 가능성이 좀 상당히 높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